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낮에 이렇게 베란다에 햇살이 가득합니다. 자, 사랑초들도 이제 뭐 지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이제 꽃 피우기 시작하는 애들만 두고 이제 요런 애들, 요 손데리아나도 아우 이게 지금 이 구근을 안 나눠 심었더니 너무 풍성해서 그런지 이 구근이 지금 꽉 찼을 것 같아요. 그래서 꽃도 못 피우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아이들 지금 다 잘라서 재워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좀 올해 일찍 좀 애들 재우려고 합니다. 이 땅콩은 여전히 피우고 있으니까 내비두고, 자, 그리고 오늘의 이제 히로인 되겠습니다. 아니, 히로화. <laughs> 자, 우리 이웃님들 이 발레리나 앵초들 많이 데려가셨죠? 희순야 생화에서 이거 12,000원씩 판매하고 있는 애들인데, 제가 이제 요거를 둘이 6가지 색상을 데려와서 이제 꽃이 안 피어서 이렇게 상표까지 아직 꽂아놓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얘네들이 6개 중에서 4아이가 꽃을 물었습니다. 근데 이제 1번으로 데려온 아이, 요 오렌지 넥타린, 얘는 아직 꽃을 안 물었어요. 얘 안 물고, 요거 2번 크리스탈이라고 하는 아이, 요거 꽃 물은 거 보세요. 안쪽에서 꽃을 요렇게 바글바글 물어줬어요. <laughs> 크리스탈. 그리고 4번으로 나온 애가 핑크 파운틴. 자, 얘가 꽃을 제일 먼저 물었습니다. 꽃몽을 곧 이제 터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요것도 발틱 블루. 자, 얘도 요렇게 꽃을 물었습니다. 요렇게 꽃 피우는 아이. 얘도 꽃을 물었는데, 요 노랑색 얘가 골디라고 하는 요 아이는 또 꽃을 안 물었어요. 잎은 무지하게 싱싱하고 막 지금 많이 많이 컸는데, 얘는 아직 요게 잎 새 잎 나오는 거예요. 아직 꽃을 요거는 아직 안 물었습니다. 자, 요 노랑색도 꽃을 안 물었고, 그리고 요거 빨강색 터치 오브 골드라고 하는, 자, 요런 아이, 얘도 꽃을 요렇게 물었습니다. 요 안쪽에. 아우, 얘가 꽃이 피면 얼마나 이쁠까요? 그 6아이를 똑같이 데려다가 똑같이 분갈이를 해줬는데도 요렇게 꽃을 물은 아이가 있고, <laughs> 넥타린하고 요 노랑색 골디하고만 아직 꽃을 안 물었어요. 이제 얘네들 꽃 물어주기 시작하니까 얘들도 다 물어줄 것 같아요. 아고 이 발레리나가 꽃을 피워야지 좀 베란다가 더 화사할 텐데, 철쭉이랑 그 대신에 우리 아부틸론이랑 뭐 이거 아게라덤 이런 애들만 열심히 꽃 잘 피워주고 저한테 그래서 아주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애들입니다. 이 새우초도 그렇고. 그리고 요거 폼폼 앵초, 얘는 터치미 앵초. 해가 요렇게 잘 드는 곳에 뒀는데 폼폼 앵초 뭐 이거 터치미 얘들은 아직 꽃을 안 물었어요. 발레리나 걔네들을 좀 더 일찍 심었구나. 걔네들은 꽃을 그래도 물어줬는데 아직 이 폼폼 앵초는 꽃을 안 물었네요. 근데 요즘에는 영양제를 주시는 계절이 아니잖아요. 이제 가을에 데려다가 심고서는 이제 영양제를 아직 한 번도 안 줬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직 꽃 소식이 없네요.
아니, 꽃을 피워봐야 되는데 우리 왁스플라워도 꽃은 안 피고 잔뜩 별로구만 있네요. 자, 오늘은 이제 이 구근식물들이 요즘에 또 많이 나옵니다. 희순야생화에 보니까 그 미니 수선화도 나오고 했더만, 저는 그 미니 수선화가 이제 떼떼야 떼떼라고 데리고 있는 애가 있는데 걔도 이제 촉을 틔웠더라고요. 그리고 제법 이제 뭐 이렇게 새로 촉 틔워서 나온 아이들이 제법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은방울, 요거 토종 은방울인데도 얘가 이제 얘도 촉이 꽤 커져 있고요. 이 라켈라니아가 이게 꽃 피우기가 어렵네요. 얘가 이 속에 꽃이 들었나? 얘가 이 안쪽에 이게 꽃이 들었는지 이 꽃대가 가운데서 나오거든요. 근데 얘도 이제 제법 커서 꽃을 물을 때가 됐는데 이렇게 꽃은 안 물고 잎은 이렇게 늘어지고 그러네요. <laughs> 이 페모가 저번에 이제 희순야생화에는 이제 그 저기 흑페모라고 검은 아이가 나왔잖아요. 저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전부터 데리고 있었던 아이인데 우파불스 여기 촉이 한 개가 나오더니 요렇게 또 현찮아졌어요. 여기 촉이 하나가 나왔는데 물을 너무 이 구근들이 어렵다고 하시는 이웃님들이 계시는 이유가 그거예요. 물을 많이 줘도 탈이고 또 너무 안 줘도 안 되고. 근데 다른 애들은 그래도 여기 스노우드롭도 꽤 많이 자랐습니다. 그런데 요 우파불스 얘가 요렇게 물이 너무 많았나? 물 많이 안 주는데 요렇게 잎이 요것도 조금 이렇게 한번 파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삼지구엽초들도 아직 이렇게 촉 새로 안 내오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나중에 데려다 심은 아이는 사실은 이런 아이들이 아직 자는 시기예요. 조금 더 있어갖고 한 2월이나 돼야지 얘네들이 새 잎이 나올 텐데 쟤는 그냥 지난 여름에도 안 자고 저러고 있었거든요. 잎이 나와서 이렇게 잘 자라는 애들이 있는 반면에는 또 이렇게 속을 새기고 있는 애도 있고, 이 독일 은방울도 촉 하나 나온 게 영 안 자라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좀 적었나 싶어서 물을 조금 더 낮게 줬는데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애들은 촉 올리고 있는데 이거 희순야생화에 이거 줄리아 제인이라고 이것도 미니 수선화입니다. 미니 수선화인데 꽃을 이렇게 피웠어요. 그래갖고 요것도 또 이제 요것도 제가 이제 저기 어저께 영상에서 분갈이 하면서 보여드렸는데 그냥 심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두 개를 데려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벌써 이 꽃 화형은 골든벨 수선화를 닮았어요. 그런데 색이 골든벨보다는 살짝 연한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미니 수선화 뭐 떼떼야 떼따 이런 애들 있는데도 또 이렇게 꽃 보니까 또 예뻐서 이렇게 데려와서 <laughs> 두 개 심었습니다. 이거 4,000원씩 판매하는 거예요. 이제 요것도 별피기 수선화라고 원종 수선화예요. 원종 수선화. 얘도 이제 꽃 달 때가 됐는데 잎이 이렇게 많이 컸으니까 요것도 꽃을 달아줄 때가 됐는데 아직은 꽃 소식이 없는 것 같아요. 하기는 이게 정상이죠. 아직 그냥 꽃 뭐 벌써 이렇게 달아줄 시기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 구근 식물들이 그렇잖아요. 원 뿌리에서 이렇게 촉 올려주지만 옆에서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예측 불허입니다. 옆에서도 이렇게 또 새 촉으로 올려줍니다. 이제 이런 애들도 다 자라서 또 꽃을 피워주게 되죠. 그러니까는 이런 수선화나 이런 이제 뭐 튤립 이런 구근 식물들은 그 구근 하나가 계속 이게 나이를 먹으면서 계속 분지를 해요. 그래서 촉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한 1년에 한 번은 좀 너무 빠를까? 뭐 화분이 작다면, 작은 화분에 심었다면 한 1년에 한 번쯤은 분갈이 하면서 그 구근이 많아진 거를 이렇게 떼서 따로 이렇게 심어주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너무 빡빡하게 구근이 들어있어도 걔네들이 구근이 제대로 크지를 못해요. 그러니까는 한 1년에 한 번쯤은 엎어서 <laughs> 구근을 좀 나눠 심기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소엽무늬 미니 만병초, 요것도 이제 요즘에 또 희순야생화에서 판매를 하기는 하던데, 저는 이게 벌써 이제 올해 3년째죠. 근데 이렇게 꽃 터트리려고 합니다. 진한 분홍색으로 꽃을 피우는 아이죠. 이런 아이들은 그래도 이제 꽃 터지기 시작하면 금방 다 터져요. 녹화만병초도 아직 이렇게 별르고 있고요. 이 만병초 역시도 이제 월동은 노지에서 어렵지만 이렇게 베란다에서 두시면 해가 좋으니까 원래는 얘네들도 3월이나 돼야지 꽃을 피우는 애들입니다. 네, 베란다에 있으면 햇볕이 좋아서 이렇게 꽃을 좀 일찍 보실 수가 있어요. 겨우내 꽃 달고 있다가 봄에 피우는 거니까 아직 꽃 안 피워도 뭐 저처럼 너무 안달을 하시거나 그러면은 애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더 못 삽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보세요. 레위시아. 저희 집에 그 새로 데려다 심은 애들 작년에 그런 애들은 다 떠났는데 이 묵은 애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죠. 이거 노란색 꽃 달았어요. 얘는 흰색 꽃 한번 피고 치더니 또 꽃 소식이 없네. 그러니 요거는 꽃을 요렇게 달고, 이 레시아도 이렇게 목대로 자라는 아이입니다. 나이가 먹으면. 자, 이렇게 예쁜 애들, 꽃 달아주는 애들이 이쁘죠. 뭐 첫째가 꽃입니다. 이쪽에 보면 이 여우꼬리 쬐끄만 이제 이거 분재 목대 길게 만들어서 키우고 있는 이 여우꼬리는 자, 꽃을 이렇게 피워줍니다. 멋있게 됐어요. 또 제가 또 착 잘라주고 했더니 잎이 이렇게 무성하게 났습니다. 이거 철사걸 해갖고 이제 수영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아이. 우리 누님들도 이 여우꼬리가 굉장히 이거 순둥순둥한 아이예요. 그러니까 한 대만 이제 요거 삽목도 굉장히 잘 됩니다. 그러니까 봄 되면 삽목을 하셔가지고 외대로 이렇게 수영 잡으면서 한번 키워보세요. 참 예쁘죠. 근데 이 여우꼬리가 물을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그런 아이들도 월동은 안 되니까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면 겨울에도 이렇게 꽃을 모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옥천앵두 꽃을 이제 그만 피울까 했더니 꽃 지금 계속 피워줘요. 이거 열매 하나 달린 애는 그냥 열매는 그냥 요렇게 있는데, 그래서 요거 어저께인가 제가 요거를 붓으로 부비부비를 다 해줘 봤습니다. 될래난지 모르겠네. 붓이 조그만 거 있어야지 이렇게 되는데 붓이 큰 거밖에 없어갖고 어쨌든 해줬는데 여기서 열매 한 몇 개만 더 좀 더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봄에 꽃 피우고 가을에 열매를 다는 건데 이게 기후가 맞으니까 이렇게 지금 꽃을 많이 피우고 있네요. 아유, 열매 안 달아도 이쁘기는 한데 그래도 <laughs> 기왕이면 <laughs> 열매를 달아주면 좋겠지요. 아유, 열매 한 개 달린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자, 요 아이가 영춘화입니다. 영춘화가 이제 여름 영춘화라고 여름에 꽃 피우는 아이도 있는데 보통 보면은 봄에 한번 피고 또 가을에도 한번 피워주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 날씨가 뭐 여기 온도가 높으니까 봄날인 줄 알고 얘가 또 꽃을 요렇게 잔뜩 물었습니다. 노란색 아주 개나리꽃같이 작은 꽃을 피워주는 아이죠. 이것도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영춘화도 월동은 안 되는 꽃이에요. 그리고 물도 살짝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요새 또 장수매 명자가 꽃을 많이 피우는데 저희 이 장수매야 뭐 여름부터 꽃을 피워서 이러고 있는데 저희 집에 이 장수매 이제 요 백장수매 얘는 꽃 피울 생각 안 하고 명자도 저희 집에 몇 개가 있어요. 그런데 명자가 요새 꽃을 피웠더구만. 이것도 명자예요. 그런데 이거 제가 너무 많이 잘랐나 봐요. 얘가 꽃 소식이 없습니다. 이것도 명자고 요 뒤에 있는 애, 요 아이도 명자거든요. 이거 작년 겨울에 다 데려다가 초겨울에 데려다가 이렇게 심어서 작년에는 꽃을 많이 봤어요. 그런데 아고 올해는 제가 꽃을 줄기를 너무 늦게 잘라줘서 그런가 봐요. 얘네들도 이제 꽃이 지고 나면 봄에 가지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래야 꽃을 준비하는 건데 저는 가을에도 또 잘랐지 뭐예요. 그랬더니 꽃을 안 보여줘서 <laughs> 자, 요렇게 요거 명자 희순야생화에 나와 있는 거 8,000원인가 그랬죠? 자, 요 꽃핀 아이가 있어서 하다 또 데려왔습니다. <laughs> 이거 자꾸 데려오기만 하면 우직현디야 그래. 아이고, 홍천조 참 이쁜 아이죠. 이 명자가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얘네들 물 흠뻑흠뻑 주셔야 되고요. 이제 저는 이 명자는 이틀에 한 번 물 줍니다. 근데 이제 얘는 지금 이제 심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저면관수를 해놓았어요. 그래갖고 얘 꽃을 이제 보는 거죠. 저쪽에 두 아이나 있는 애들은 꽃을 안 피워주니까 우직해요 할 수 없고. <laughs> 자, 이거 이스라지라고 제가 데려다가 그때 분갈이 영상 제가 올려드렸던 아이입니다. 그런데 얘가 이제 꽃이 터지려고 해요. 아, 요거 이제 꽃이 무슨 색상인지를 봐야지 산앵두인지 이스라지인지 확실하게 알 텐데.
그리고 이거 각시성남도 제가 작년에 이 아이 분갈이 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얘가 이거 꽃이야? 아니네. 솜이 묻었네, 솜이. 자, 이 각시성남도 얼마나 줄기가 많이 늘어지고 그러는지 이제 얘도 가을에 제가 잘라줬습니다. 하지만 이제 옆으로 늘어진 줄기만 잘라줬기 때문에 이 원줄기에서 지금 꽃을 달 때가 됐는데 얘도 꽃 소식이 아직 없네요. 이것도 굉장히 꽃이 예쁜 아이인데 그냥 작게 바글바글바글 꽃을 피워주는 아이인데, 자, 이 각시성남도 이제 꽃을 제가 그래서 이제 올 때마다 들여다보고 꽃이 달렸나 보고 있습니다. 이 각시성남도 월동을 잘하는 애래요. 근데 이제 베란다에 있으니까 꽃을 조금 더 빨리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이 이제 소엽 무늬 만리향, 얘도 작년 겨울에는 꽃을 봤는데 올해는 얘도 꽃 소식이 아직 없네요. 꽃이 그냥 쬐끄만 꽃이 그렇게 많이 달리더구만. 근데 사실 그래요. 꽃 피우는 식물들은 꽃을 피워야 제 몫을 하는 거죠. 아무리 제가 무늬종을 좋아해서 꽃이 없으면 무늬를 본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laughs> 꽃을 좀 피워줄 때는 피워줘야 되는데 이렇게 꽃을 안 피우고 애를 태웁니다. 자, 이쪽으로 보면 우리 이거 금관화 지난 영상에서만 해도 꽃을 안 피웠었죠? 이제 꽃을 터뜨렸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이 금관화가 보세요. 아우, 너무 이뻐. 그리고 여기도 지금 꽃몽을 물고 나오고 지금 줄기 끝에서 가지 끝에서 이렇게 지금 다 꽃 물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뭐 저기가 아니고 이게 잎이 이제 오래되고 하니까는 이거는 뭐 벌레가 있고 그런 거는 아니에요. 아, 그래도 요 꽃, 이것도 나이가 꽤 먹은 아이잖아요. 목대가 꽤 굵습니다. 열심히 잘라줘갖고 꽃을 안 무나 했더니 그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래도 꽃을 물어줍니다. 우리 삼목둥이 나비시달에 이제 꽃을 활짝 피워줬죠. 이제 요런 애들도 꽃몽을 이제 터트리려고 이렇게 숑 내밀고 나와 있어요. 근데 다른 나비시다래보다 우리 얘가 좀 꽃이 적어요. 이게 삼목둥이라 그 영양제도 주고 했는데 꽃이 요렇게 작게 피네요. 내년이면은 더 많이 꽃 좀 큼직하게 달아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뒀다 봐도 이쁜 애들 목마가렛이에요. 여기 이제 창가에다가 이렇게 두 아이를 뒀더니 한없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 목마가렛도 요것도 이제 월동은 안 되는 애들이지만 겨울에 베란다에 이렇게 꽃 없을 때 너무너무 화사하지 않아요? 이게 현성농원에서 5,000원씩 판매했던 거예요. 그 저기 15cm 풀분에 있는 거. 지난주에 갔더니 거기에 또 흰색도 나왔더구만. 흰색도 하나 데려오고 싶은데 어디다가 둘 자리가 없습니다. 아이고, 이거 참 벌써 둘 자리가 없어서 아직 한 달은, 아니 한 두 달은 더 여기서 견뎌야 되는데 1월하고 2월까지는 그 어디 둘 자리가 없으니, 자, 이제 요거 개발, 요거 주황색 개발, 자, 요렇게 꽃 예쁘게 이제 활짝 폈어요. 두 송이가 제일 먼저 폈습니다. 그리고 <laughs> 다른 애들도 곧 터트리려고 합니다.
얘네들이 추워서 꽃을 못 피우는 줄 알고 요즘에 그냥 또 베란다에 밤에는 불 켜주고 열풍기도 켜고 그러네요. 전기세는 무서워도 애들한테 또 저기 추워서 지장이 있을까봐 그래서 요렇게 또 불도 열심히 켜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 동국. 제가 이제 요거 분갈이는 제가 혼자 했지만 그 보카시살이 제가 분갈이 영상 올려드리면서 보여드렸죠. 자, 아이고 너무 이쁩니다. 저는 근데 해마다 이 동국을 실패를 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올해는 경석도 넣고 이렇게 해갖고 튼튼이 업에다가 경석 섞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는데 올해는 제발 좀 잘 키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유매가 꽃을 피울 때가 됐는데 이 끝에서 이제 꽃을 다 물거든요. 아, 요렇게 뻘긋뻘긋 요런 게 지금 꽃일 거예요. 이 유매가 오래된 아이인데 제가 또 유매도 좋아하잖아요. 노란색 꽃 얼마나 이뻐요. <laughs> 이 유매도 물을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얘도 추위를 타요. 그래서 햇볕 좋은 곳에다가 두고 물 얘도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물 줍니다. 얘들은 꽃이 달린 것 같더니 또 없어졌슈. 물이 적은가? 이거 단정화도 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얘도 물을 매일 주는데, 그러니까 날마다 베란다에 와서 물 줍니다. 날마다 줘야 될 애들이 있고 이틀에 한 번 줘야 될 애들이 있고 3일에 한 번 줘야 될 애들이 있어서 베란다 물은 그래도 맨날 주는 거죠. 그러니까 다 똑같이 주지는 않으니까. 자, 철쭉들도 이제 이게 꽃몽울이 터질 때가 아직 안 됐나? <laughs> 이거 미니 만병초 랭. 그렇죠. 이게 정상이에요. 요렇게 꽃몽을 물고 있다가 얘도 한 2월 한 중순 이때쯤 되면 꽃을 피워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만병초 이런 아이들도 이제 월동이 안 되니까 이렇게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는데 물을 그렇게 뭐 많이 좋아하지는 않아요. 얘들도 이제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되니까 저는 요거 3일에 한 번 물 주고 있습니다. 미니 만병초 랭. 이것도 노란색 꽃을 피우는 아이죠. 이거 천황매 꽃이 제법 많이 달려서 이제 표시가 다 나네요. 접대 몇 개 달렸을 때는 표시도 안 나더니, 자, 요렇게 요런 게 다 꽃몽울이잖아요. 뻘긋뻘긋한 게 꽃이 꽤 많이 달렸습니다. 워낙에 이 천황매들은 꽃이 작아가지고 많이 바글바글 피워야지 좀 표시가 나지, 몇 송이 피워갖고는 표시도 안 나요. 근데 꽃이 많이 달렸네요. 이것도 오래된 묵둥이에요. 이 천황매도 물 좋아해요. 얘도 하루에 한 번씩 물 주는 아이. 자, 이거 춘절국화라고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분갈이 영상을 찍었는데, 아이고, 현송농원에 가니까 이게 상록국화라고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춘절국화는 분홍색으로 꽃을 피우는 그렇게 예쁜 아이 제가 좋아하는데, 이거는 상록국화라고 꽃을 하얀색으로 피워요.
와, 하여튼 뭐 이름이 달라져서 이름표를 바꿔줘야 되겠네. 그 사장님한테 내가 막 그랬죠. 사장님이 이름을 그렇게 잘못 가르쳐주면 나까지 바보가 된다 하면서 <laughs> 저기 춘절국화도 또 새로 나왔더구만. 전 춘절국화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춘절국화도 하나 데려다가 심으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하얀색 꽃 피우는 상록국화. 그리고 요거 상록국화를 제가 하나는 요렇게 외대로 키우려고 밑에 잎 정리해서 이렇게 심어놨잖아요. 아우, 얘가 하엽이 많이 지네요. 워낙에 밑에 잎도 많이 잘라주고 이게 뿌리가 많이 털렸어요. 본의 아니게. 그래서 지금 몸살을 좀 많이 하는데 그래도 꽃몽울 달려 있는 거는 또 여전히 잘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큰 이상은 없다는 거예요. 단지 지금 몸살을 좀 하고 있다는 거. 그래도 잘 살아주고 있다는 얘기죠. 꽃이 이렇게 달려서 안 떨어지고 있으면. 여기는 동백 코너지요. 우리 상부연이 이제 꽃이 다 졌어요. 그래갖고 그거는 이제 현송농원에다가 다시 갖다 맡겨 놓으려고 꺼내놨고 꽃 잘라서 이제 요런 애들 초황, 요거 황동백이잖아요. 올해는 이제 꽃이 두 송이밖에 안 달렸지만 요 아우 진짜 이쁜 아이. 얘도 이제 꽃 글쎄요, 지금 1월 한 20일이나 25일, 1월 후반 되면은 요것도 꽃 피워줄 것 같아요. 이 매향인데요. 이 매향이 이제 현석에서 맡겨 놓았다가 지난주에 가서 데리고 온 아이예요. 원래 이 매향이 동백 중에서는 꽃을 제일 먼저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근데 올해는 상부연이 제일 먼저 피웠고 매향은 꽃몽울이 이렇게 조그맣게 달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데려왔는데 얘는 꽃 그래도 한 달은 더 있어야지 피워줄 것 같습니다. 이 백동백도 지금 이게 완전 꽃몽울 완전 커가지고 꽃을 금방 피워줄 것 같은데도 이렇게 안 피워주고 있네요. 얘도 한 2월이나 돼야지 꽃을 피우려나? 좀 일찍 피는 애들 상부연 이번에 일찍 피워가지고 그 12월부터 꽃을 피웠잖아요. 근데 원래 이제 동백들이 한 12월부터는 좀 이른 애들은 꽃을 피워주거든요. 근데 얘는 그래도 금방 터지게 생겼네요. 서양 동백. 이 동백도 종류가 많이 있는데 아직도 지금 현성농원에 제가 맡겨놓은 아이가 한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남아있습니다. 만병초랑. 그거 어디다가 들여놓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못 데려오고 그냥 있는 거예요. <laughs> 아유, 참. 얼른 데려다가 꽃 피었을 때 꽃을 봐야 되는데. 자, 항상 겨울마다 설란이 이 맨 밑에 칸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원래는 이 설란이 이렇게 잠자는 게 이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저번에 왜 희순야생화에 요렇게 노랑설란 원종이 나왔었잖아요. 걔네들 막 촉을 이렇게 하나도 누런잎 없이 그렇게 나와 있길래 제가 요거를 데려다가 이제 구근을 나눠 심기를 했어요. 근데 얘네들도 잠을 자야 정상인데 얘네들은 아직도 이렇게 푸른 잎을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 그 원래 잠잘 때는 애들이 좀 잠을 자야지 그 다음에 꽃도 예쁘게 피워주고 한다고 그래서 그냥 재우려고 물도 잘 안 줘요. 얘 그냥 아예 잠자는 애들이라고 아예 물을 안 주면 안 되거든요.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살짝 목 축일 정도라도 줘야 되는데, 그리고 또 그래서 이제 한 달에 한 번 잊어버리고 있다가 한 번인가 제가 물을 줬어요. 그때 그런데도 뭐 아주 뭐 싱싱하게 잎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원래 있던 애들이라 이렇게 다 잠자죠. 완전. 그래도 늦가을까지도 얘를 제가 물을 주고 데리고 있었더니 그래도 잎이 파랗게 살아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laughs> 여기다 넣어놓고 물 안 주다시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이래요. 그래야지 이제 한 2월 넘어서 한 3월 되면서부터 여기서 이제 새촉 올리고 그리고 나서 또 꽃을 피워주는 거죠. 이제 이 설란들도 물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는 않더라고요. 얘네들 월동 안 되는 애들이라 이렇게 잠잘 때도 베란다에 따뜻하게 데리고 계셔야 합니다. 너무 따뜻해도 또 새촉이 너무 일찍 나오면 좀 곤란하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요 베란다 입구 쪽에 여기 서늘한 곳에 요렇게 데리고 있습니다. 이 루비보르니아도 데려다가 심은 지가 지금 아직 한 달은 채 안 됐구나. 꽃 바글바글 달린 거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수니아 생활에서 요거 데려다가 분갈이를 해놨는데 꽃 달려있는 채로 그대로 있습니다. 꽃몽울이 뭐 더 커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하나도 떨어진 거는 없어요. 토분에다가 심어놨는데 요즘에 또 사계보르니아라고 나왔잖아요. 요런 아이들은 꽃자루에서 길게 꽃을 새우 모양으로 이렇게 다는 애들이고, 이제 그 사계보르니아는 분홍색 꽃이 별꽃같이 자그마한 꽃이 하늘을 향해 꽃을 피우죠. 자, 이 보르니아 이런 아이들도 관엽식물입니다. 그래서 월동 당연히 안 되고요. 물도 그렇게 뭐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얘도 지금 3일에 한 번 물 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베란다가 이제 밑으로 이렇게 낮에는 잠깐 한 1시간씩 아니면 제가 좀 집에 있는 날은 날 좋을 때 한 2시간씩 이렇게 창문을 열어주고는 있지만 지금 온도 보니까 26도입니다. 2시가 조금 넘었는데 26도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열어놓았다가 이제 2시간쯤 후에 제가 문을 닫아주기는 하지만 문 닫고 나서는 또 이제 이 제습기를 돌려줍니다. 그래야지 여기에 이 물기가 많이 있어서 애들이 잿빛곰팡이 피고 그럴까봐. 아, 작년에 잿빛곰팡이 때문에 제가 고생을 해가지고 올해는 이 환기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씁니다. 어쨌든 일단은 따뜻하고 햇볕 잘 드는 것도 좋지만 통풍이 최고입니다. 통풍이 제일 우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통풍이 잘 돼야지 애들이 뭐 병도 안 생기고 또 특히 그 막 그 벌레 진딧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좀 안 생기고 그래요. 통풍이 첫째입니다. 그러니까 햇볕 잘 들어서 베란다가 너무 따뜻하기만 하니까 여기 이런 데 막 습기 차고 그래갖고 이 벌레들이 더 극성을 떠는 것 같아.
특히 이 아부틸론 이런 애들이 얘네들도 그 뭐 덴마크 무궁화나 뭐 하와이 무궁화 그런 애들처럼 진딧물이 많이 낍니다. 그래 얘도 아, 이것도 또 벌레가 또 생기기 시작하네. 토생수를 제가 물 줄 때마다 토생수 희석한 물을 이렇게 뿌려줘요. 그런데도 얘네들도 이 아부틸론도 물을 좋아하는 애들이라 저도 이것도 이제 이틀에 한 번씩 물을 주는데 물 줄 때마다 이렇게 뿌려주는데도 이쪽이 좀 여기는 또 환기창이 없어가지고 아, 그래서 그런지 그래도 아주 안 시키는 것보단 낫죠, 환기. <laughs> 그래서 이렇게 또 끼네요. 이것도 이제 오늘 물 주면서 이것도 또 토생수 또 뿌려줘야 되겠어요. 토생수도 한두 번 이렇게 갖고는 안 돼요. 꾸준하게 뭐든지 그렇습니다. 꾸준하게 이렇게 잘 관리를 해줘야지. 그래야지만 그만큼 정성이 들어가야지 이렇게 예쁜 꽃도 많이 많이 볼 수가 있죠. 우리 크리스마스 로즈 보고 가셔야죠. <laughs> 얘는 그러니까 승질이 급한 아이지 뭐예요. 현석에다가 맡겨놨을 때부터 꽃을 달아갖고 제가 얼른 내려왔는데 <laughs> 이제 요거는 꽃이 다 졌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꽃이 져도 꽃잎 한 장 안 떨구고 요렇게 달려 있습니다. 얘가 이제 제일 마지막에 핀 아이. 그리고 꽃몽울이 여기 또 있죠. 자, 그래서 얘들 이제 밖에다가 못 내놓고 안에 데리고 있는데, 원래 이제 이렇게 월동하는 애들, 이 크리스마스 로즈나 뭐 설화 이런 아이들은 겨울에는 좀 쌀랑하게 커야 된대요. 월동을 하는 애들이니까. 그래서 항상 이제 저기 뽁뽁이 하우스에다가도 넣어놓고 했는데, 우리는 꽃을 달고 있었으니 뭐 어떻게 못 내놔서 이렇게 데리고 있습니다. 얘들은 꽃이 안 달려서 이거, 아, 올해 꽃을 볼 수 있을래나 모르겠네요. 이제 사랑초들이 뭐 꽃이 다 지고 다시 안 피우니까 좀 여기가 화사하지를 않죠. 이 아게라돔도 너무너무 풍성하고 그래서 조금 가지 좀 잘라줬어요. 가지 좀 잘라가지고 또 물꽂이 해놨답니다. 에이구, 물꽂이 그런 삽목 이제 안 해야 되는데. <laughs> 얘는 워낙 삽목도 잘 되고 그런 애라서 물에다가 꽂아놨더니 지난주에 했나봐요. 그랬더니 벌써 뿌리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 베란다에서 영상 잠깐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뭐 매주 제가 이 베란다 영상을 잘 보여드리지는 못해요. 그지만 이번에는 어떻게 지난주에 보여드리고 이번에 또 보여드렸네요. <laughs> 새로 들어온 꽃이 있고 또 이 발레리나들이 꽃을 물어가지고 너무 반가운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이번 주에도 베란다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웃님들, 봄이 머지 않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올해는 진짜 진짜 겨울 따뜻하게 지냈어요. 아직 1월 한 달 더 지나봐야 알겠지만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식물 꽃 키우는 우리들한테는 참 날이 이렇게 따뜻한 게 좋기는 하죠. 뭐 시국도 어지럽고 또 그냥 그 비행기 참사도 나고 그래서 참 마음 안 좋으신 분들 많으신데 그런 분들한테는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되겠고요. 저희만 이렇게 행복하면은 안 되는데 우리 국민 모두가 다 똑같이 행복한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